오. 아침 출근길은 언제나 행복하게 무겁다. 눈앞에 펼쳐진 사무실 같은 풍경. 어? 뭐지? 연애편지인가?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편지지가 왜 이래? 이 편지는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지구 한 바퀴를 돌면서 받는 사람에게 행운을 주었고, 지금은 당신에게로 옮겨진 이 편지는 유튜브로 제천시 홍보를 반드시 실천해야 합니다. 이하 생략. 홍보맨 활동은 뒤로하고 쌓여가는 업무를 처리한다. 네, 여러분 일이 많아요. 그래서 야간해야 합니다. 오늘은 시간이 빨리 가네요.
2,000 years later.
자, 이제 영상을 만들어 봅시다. 전 일단 얼굴은 비공개라 제가 낯을 가려 가면을 만들 거예요. 여긴 이제 제 작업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Few inches later.
초록, 파랑, 흰색, 주황 그리고 각 한 장씩 준비해주세요. 얼굴 크기가 큰 분은 두 장씩, 가위 하나, 가면 하나.
20 minutes later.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천시로 놀러오세요. 그럼 이만.
에헤야 덩기덩기 우리 제천 좋으시고.